아주 들어가도 돼.
쏴! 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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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
잘 풀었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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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가까이, 가까이. 나이스 홍진!
다시 빼, 다시 빼.
괜찮아, 수비하자. 자, 포지셔닝부터 해야 돼, 포지셔닝. 볼 날라다니지 말고 가까운데, 툭툭 가까운데. 종근 안으로 가야 돼. 너무 밖에 서 있지 말고. 종근이 좋아. 길게 나와, 길게, 길게. 세워도 돼, 세워도 돼, 형.
이쪽에.
잘 찼어, 잘 찼어. 잘했어. 됐어. And one! 괜찮아, 괜찮아. 몸 풀어, 몸 풀어.
30번 경기에 집중 안 하는데요? <laughs> 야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침착하게.
오, 잘 풀었어.
어, 그래.
Nice. Good!
됐다! 야, 수비 하나만 더 하자!
앞에 봐. 말하고 말.
없다.
그렇지.
가라, 가라, 가, 가라도 돼, 가라도 돼.
네가 해.
Good!
Good.
괜찮아, 괜찮아? 태워, 승표 하나 잘라도 돼.
민성아 안 보인다. 시간. 없다, 없다. 그렇지. 천천히, 천천히.
아니야, 잘해도 돼. 잘해도 돼, 잘해도 돼, 잘해도 돼. Good! 야, 한 골도 주지 마, 처음에.
더, 더 빠, 더 물어붙여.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수비 좋아. 자기 앞에 콜해. 에이, 콜 해야지. 에이. 봐도 돼. 오케이. 잘 썼다. 아이생, 아이생. 태원이 형 올라와야지. 승표 벌리고.
그렇지. 좋아.
아비.
아,
하나 잘라. 하나 잘라도 돼. 형 세우자. 템포, 템포, 템포. 템포.
시간 봐줘라. 됐다. Good.
멋있어!
강태 nice.
태원이 형 good, 태원이 형 good. 계속, 계속. 야, 앞에 봐, 앞에. 가. 그냥 스테이. 태원이 형 38. 그렇지. 달려줘. 달려줘. 동근이. 됐어. 2대1이야. 승표.
Good shot.
오. 2분, 2분. 좋다. 집중해. 계속. 태원이 형, 태원이 형 뒤에.
아, 괜찮아, 괜찮아.
그렇지. 까비, 까비, 까비. 괜찮아. 승표 하나 잘라줘도 돼. 태원이 형 하나 잘라도 돼요. 들어오는 거 잘라도 돼. 없어. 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. 종근아, 가져 들어가도 돼. 어느 정도는. 종근이 들어와야지. 서있지 말고.
아, 됐어.
됐다.
Good.
오케이. 한번 컷 들어가도 돼.
손 들어. 달렸어. 달려! 형 줘, 형 줘, 형 줘. 뒤에도 있어, 뒤에 트레일러. 네. 형 받아줘야지, 가서.
홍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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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지.
불러줄게, 불러줄게. 많이 남았어. 7, 6, 많이 남은 거야. 천천히 해도 돼. 아유, 까비. 들어와. 하나 잘라도 돼, 하나 잘라도 돼. 그냥 쉽게 주지 마. 됐다. 던져, 심판 던져. 던지.